오늘 여러분과 함께 옥문이 열린 이후의 사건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이해할 수 없는 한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옥문이 열리고 탈출할 수 있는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왜 탈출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라고 옥문을 나서는 것이 우리들의 상식이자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탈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한 가지 더 등장하죠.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들을 이해한다 쳐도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죄수들 말이에요. 그들은 왜 도망가지 않았을까요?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가지 않았던 사람들, 그 두 사람에 관한 질문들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당시 빌립보 감옥은요, 중범죄자들이 갇혔던 감옥이었습니다. 그들을 기다린 것은 무서운 형벌, 사형밖에 없었죠. 자, 그래서 어차피 갇혀있으면 죽은 목숨입니다. 어차피 끝난 인생, 도망가야지 정상입니다. 그런데 제 발로 걸어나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도망가지 않게 되죠. 도대체 무엇이 죄수들의 발을 붙잡고 있었던 것일까요? 이것이 제가 지난 한 주간 이 말씀과 씨름했던 질문들이었습니다. 저는 이 질문을 토대로 여러분과 함께 도망칠 수 있었던 그들의 발걸음을 붙잡게 된 이유를 여러분과 함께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먼저 이십칠 절 말씀 띄워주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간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여기서부터 아주 긴박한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진 소리에 놀란 간수가 깨어서요, 충격적인 광경을 보게 되죠. 굳게 닫혀 있어야 할 옥문들이 활짝 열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간수는 확인할 겨를도 없이 그의 본능과 같이 모든 죄수들이 도망갔을 것이라 생각하고 칼을 빼내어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더 마주하게 됩니다. 왜 간수는 죽으려고 했던 것일까요? 죄수가 도망가면 죄수들의 잘못인데 왜 간수가 하필 죽으려고 했던 것일까요? 당시 로마 군법에는 무시무시한 대리처벌 규정이 있었습니다. 이 규정은 간수가 죄수를 놓치면 그 죄수가 받아야 할 형벌을 누가 받습니까? 간수가 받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도망친 죄수가 사형수였다면 간수는 참혹한 십자가형이나 참수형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뿐만이겠습니까?
간수만 죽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요, 그 가족들, 남은 가족들은 가문 전체가 몰락하게 되는 비참한 상황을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간수는 그러한 끔찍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잡혀서 끔찍하게 죽느니 내 가족들이 비참한 삶을 사는 것보다도 내 한 목숨을 바쳐서 내 인생을 끝내는 것이 어쩌면 더 깨끗하게 끝내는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칼을 빼내어서 자기의 목숨을 해하려 하는 순간에 저 어둠 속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죠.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라는 이해되지 않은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울의 다급한 외침이었습니다. 제가 서두에서도 문제 제기를 한 바와 같이 죄수들은 왜 탈출하지 않았을까요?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나눈 적이 있지만은 바울과 실라의 기도 소리를 누가 들었다고요? 죄수들이 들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번 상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죄수들이 바울과 실라의 기도 소리를 듣지 않고요, 갑자기 눈앞에 펼쳐진 지진 때문에 감옥의 옥문이 열렸다고 가정해 보면은 죄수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게 웬 횡재냐? 천운이야. 대박이야. 발걸음 움직여서 탈출한 것이 그들의 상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똑똑히 들은 것이 있어요. 무엇을 들었을까요? 바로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던 기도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기도의 소리를 듣고 난 후에 믿지 못할 광경이 펼쳐지죠. 정말 그들이 기도했던 대로 눈앞에 지진이 일어나고요, 감옥의 문이 열린 것이에요. 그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정말 저들이 기도했던 하나님이 진짜구나. 진짜 믿지 못할 광경 앞에서 충격, 공포, 그런 이해되지 않는 감정을 마주했던 것이었죠. 그들이 받은 감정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들이 그 느낀 그 충격, 감정이 대체 어떠한 것이었는지 하나하나씩 본론을 밝혀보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어떤 분으로부터 이종태 작가라는 분의 경이라는 세계의 책을 추천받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주문해서 삼, 사일을 걸려서 책을 받자마자 책을 펼치게 됐는데 제가 너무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본 책들 중에 책이 얇, 얇았는데도 불구하고 책의 내용이 너무 심오하고 깊었어요. 제가 놀란 것은 그 작가의 그 문장력이요. 어떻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 어떻게 이 스토리를 그렇게 풀어낼 수 있을까? 그 문장력에 제가 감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날요, 그 책을 무려 두 번이나 그 자리에서 읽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놀랐으면 그렇게 했을까요? 바로 경이라는 세계라는 책을 제가 읽으면서 경이로움에 빠지게 된 것이죠. 마치 이처럼 제가 그 책의 내용에 생각지 못한 지식을 발견하거나 그 작가의 문장을 보면서 놀라움을 금할 수 없었던 인간의 감정을 바로 그 책에서는 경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어로는 원더예요. 우리가 무엇을 볼 때 원더풀 할 때 그 원더를 바로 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그랜드 캐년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 캐년을 보았을 때 그 웅장함에, 그 놀라움에 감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경이롭다, 경이라고 합니다. 나버 선교를 가서 밤하늘에 수많은 하늘에 펼쳐진 무별들과 그 은하수를 제 눈으로 직접 보았을 때 저는 하나님의 그 경이로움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연의 섭리에 압도당하는 내가 생각지 못한 그 느낌을 받을 때 우리는 경이롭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 아마 최일렌 권사님께서 브라질의 이과수 폭포를 가보셨을 것 같아요. 아마 우리는 그 폭포를 보고 경이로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들은요, 죄수들은 자연의 풍경이 아니라 어떤 것에 압도당해 있습니까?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 앞에 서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경이로움이 아니라 경외라고 합니다. 단순히 놀라운 것을 넘어서 이해되지 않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서게 되었을 때 그 두려움과 엄습함, 압도당하는 것을 바로 경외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했을 때 그 경외가 바로 그 단어입니다. 오늘 말씀의 죄수들은요, 감옥문이 열린 자유보다 하나님이 이곳에 정말 계시구나, 그들이 들었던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놀라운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래서 그들은 도망갈 수 있는 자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얼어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해되지 않는 그 섭리와 개입에 꽁꽁 얼어붙은 것이었죠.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바울과 실라는 왜 감옥을 탈출하지 않았을까요? 왜 도망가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가 느낀 경외는요, 다른 차원의 경외였어요. 죄수들이 눈앞에 펼쳐진 이해할 수 없는 그 신의 개입에 놀랐다면 바울과 실라는 다른 차원의 경외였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러한 것들을 허락하셨을까라고 묻는 것이 바로 바울과 실라가 느꼈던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경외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무서워 떠는 것이 아니라 내 눈앞에 펼쳐진 상황보다 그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더 무겁게 여기는 태도가 바로 경외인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길거리에서 오늘 교회에 나가다가 백 불짜리 떨어진 지폐를 발견했습니다. 주웠어요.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대박! 그렇죠? 나에게 이런 행운이, 오늘 맛있는 거 다 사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감정이 바로 경의입니다. 경외는 뭘까요? 경외는 다릅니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 백 불짜리를 발견하게 하셨을까? 묻는 태도가 경외예요. 하나님 앞에 멈춰서는 것, 하나님 앞에 잠깐 스탑하는 것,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묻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이죠. 그래서 백 불짜리를 주어도 왜 나에게 이 백 불짜리를 허락하셨을까? 이 백 불을 내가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경찰서에 갖다 줘야 될까? 아니면 어떻게 될까를 고민하는 그 자세를 바로 경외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한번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바울은요, 실라는 감옥의 열린 문을 보고서요, 처음에는 너무나 놀랍고 흥분하고 그 경이로운 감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경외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그 흥분되는 감정을 내려놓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 감옥의 문을 여셨을까? 단순히 나 하나 도망가라고 이 문을 여셨을까? 아니면 더 크고 두려운 하나님 뜻은 어디 있을지 그렇게 묻는 순간 그의 눈앞에 들어온 한 장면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의 눈앞에 보여진 장면은요, 감옥의 문이 열린 것이 아니라 간수가 칼을 빼내어서 자신의 목숨을 끊으려 하는 그 순간이 눈에 들어왔던 것이었죠.
바로 그의 눈앞에 들어온 것은 죽으려 하는 간수의 한 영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 이 감옥의 문을 나가는 순간 저 영혼은 죽게 될 것이 자명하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데 내가 살자고 저 생명을 죽게 내버려둘 수는 없다. 그 마음이 바울과 실라의 마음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도망가는 대신 감옥에 멈춰서서 그 죽으려 하는 간수를 살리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들은 생명을 소중히 여길 줄 압니다. 나의 이기적인 욕심을 멈추고 타인의 생명을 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의 또 다른 차원인 것이죠. 바울의 이 놀라운 행실이요, 누군가에게 흘러갑니다. 누군가에게 흘러갔을까요? 바로 죽으려던 간수의 영혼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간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죄수가, 죄수들이요, 옥문이 열렸는데 도망가질 않습니다. 간수가 죽으려고 했던 것은 죄수들이 다 도망갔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으려고 했죠. 그런데 죄수들이 남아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간수가 얼마나 죄수들을 때렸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대목이 등장합니다. 이따가 말씀을 함께 나눌 것이지만은 죄수들의 입장에서는 간수가 죽는 것이요, 당연한 것입니다. 벌 받는 것이에요. 천벌을 받는 것이에요. 그런데 자신이 죽으려는 상황 속에서 죄수들이 오히려 죽지 말라고 간수를 뜯어 말립니다. 이 광경을 마주했을 때 간수는 어떠했을까요? 도저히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경이로움에 사로잡히게 되죠. 도대체 이 사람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 목숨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지, 이제는 그 감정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경외로 옮겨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간수의 삶을 지배했던 것은요, 로마 황제를 두려워하던 그 두려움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 두려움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감정, 경외로 옮겨지게 됩니다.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보고 놀랐던 그 경외의 감정이 과연 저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를 보게 되는 그 눈에 안목들을 허락하신 것이었죠. 그 순간에 이 간수는요, 등불을 가지고 바울과 실라 앞에 뛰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엎드려요. 삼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습니다. 당신들이 경외하는 그 하나님 내가 너무 궁금해서 미쳐, 미치겠습니다. 당신들이 고백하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습니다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의 모습을 통해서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통해서요. 이것이 바로 생명이 누군가에게 흘러가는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거룩한 삶의 방식을 보여줄 때 그것이 전도이고 그것이 복음인 것이죠. 세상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게 하는 것, 이것이 살아있는 전도이자 살아있는 선교인 것입니다. 삼십사 절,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 삶의 행실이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자기가 그토록 때린 죄수를 데려다가요, 자기가 때린 상처를 모두 씻어줍니다. 그뿐만이겠습니까? 자신의 집에 데려가서요, 음식을 차려줍니다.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니라 삶으로 보여준 것이었죠. 삶의 행실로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난 후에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때려서 상처난 그 상처들을 미안해하며 용서를 구하며 씻어주며 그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주며 삶으로 용서를 구했던 이 간수의 모습을 우리는 목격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짜 회개인 것이죠. 이것이 진짜 복음의 능력인 것이죠. 단순히 입술로 믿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 믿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천이십육 년 우리 미주평안교회 공동체가 한 해를 살아가는 귀한 복음의 능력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의 네 번째 비전은 전도와 선교, 흘러가는 전도와 선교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 세상은요, 교회를 향해 손가락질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다음 세대가 교회를 떠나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십자가의 사랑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떠나가는 이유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보여주는 삶의 모습이 세상과 전혀 다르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 하는데 밖에서는 이기적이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세상과 별다른 바 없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서 밖에서는 우리들을요, 기독교인이 아니라 개독교인이라고 불리는 참극의 시대를 우리는 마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만약 바울이 문이 열리자마자 감옥을 탈출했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도망갔다라면 어떠한 일이 있었을까요? 간수는 죽었을 것입니다. 세상은 바울과 실라를 향하여서 탈옥수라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복음의 문은 닫혔을 것이 자명한 것이죠. 하지만 바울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에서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타인을 살리는 그 자리를 지킬 때 한 가정이 구원받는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감옥을 벗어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켰을 때 그 다음날 날이 밝자마자 로마의 황제가 사람들을 보냅니다. 어떤 소식이었을까요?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것입니다. 내가 내 살 길을 찾아가지 않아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세요. 저에게 궁금한 것은 바울과 실라가 아니라 죄수들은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의문이었습니다. 성경은 죄수들이 풀려나는지를 함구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이 질문 앞에 제가 말씀 앞에 머물면서 하나님 오늘 새벽에 그 작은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성경은 그날 밤의 이야기를 침묵하고 있지만은 밤새도록 바울과 실라를 지켜보았던 그들이 아침에 그들이 당당하게 풀려나는 모습을 보던 죄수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바울과 실라의 기도를 들었던 사람들, 바울과 실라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장면을 본 사람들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저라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저분들이 경외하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다. 아마도 감옥에서 그들이 풀려나지 않았더라도 그들이 들었던 기도의 생활과 같이, 기도의 모습과 같이 아마도 죄수들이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이것이 저의 묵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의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를 나도 다니고 싶다라는 마음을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흘려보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지켜보는 수많은 이웃들이 우리들의 삶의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적을 함께 고대합니다. 하나님은 이천이십육 년 한 해에 우리가 굳이 나가서 전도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보여주는 언어, 삶의 행실, 여러분의 거룩한 모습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을 궁금해하리라 믿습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어느 날 환상을 보여주세요. 성전 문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강물이 성전 문턱에, 성전의 모든 지방에 흘러갑니다. 결국 사해까지 흘러가서 죽었던 사해를 생명으로 솟아나게 되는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리라 믿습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의 우리 모든 미주평안교회 공동체가 흘러가는 삶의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복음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우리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우리 함께 찬양하신 후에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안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여러분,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을 마주할 때 하나님 앞에 뜻에 멈춰서는 것이 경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 경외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상황과 환경을 마주할 때 하나님의 뜻 앞에 멈춰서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주님, 거룩과 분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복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삶의 형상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도하며 복음하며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희 가운데 함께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경외의 삶을 통하여서 아직 예수를 영접하지 못한 이웃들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